우리 신약에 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게 사복음서라고 해요. 이 사복음서 중에 마태, 마가, 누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공관복음이라고 그래요. 공통적인 관점으로 본 공관복음이라고 그럽니다. 예수님을 관찰한 것을 본 책입니다. 마태복음의 핵심 구절, 마태복음 1장 1절과 마태복음 16장 16절, 마가복음의 핵심 구절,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다고. 그래서 마가복음은 섬기는 것. 누가복음 뭐라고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16장 15절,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구절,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 질문은 무엇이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느냐? 만약 우리가 예수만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고 예수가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실 분이시고 그리고 언젠가는 분명히 만나 나의 삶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저울질하여 심판과 축복을 하실 분이다 라고 믿는다면 그분의 삶은 얼마나 달라지겠어요. 마태라는 저자는 예수라는 관점을 바라볼 때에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고 누가라는 사람은 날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온 너무나 너무나 좋으신 분으로 이렇게 보고 바라보면서 예수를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나요? 예수님은 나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를 천국까지 인도하실 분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면 그분의 삶은 달라지겠죠. 그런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번 나가서 전도 한번 해보시면 예수님은 참 좋으신 분이세요 그러면 뭐라고 대답해요? 아이, 쓸데없이 너나 믿어, 너나. 나한테는 이야기하지 마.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뭐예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아니다라고 지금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삶으로. 예수님은 좋으신 분인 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가장 최선의 것으로, 가장 최고의 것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통계를 뛰어넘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그렇게 그렇게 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마태복음의 그 저자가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왕이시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또 하나의 마태가 되시고, 여러분 또 하나의 마가가 되시고, 여러분 또 하나의 누가가 되셔서 성경을 쓰여져 나가시고 성경을 기록하면서 삶으로 보여주시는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삶으로 그리고 기록으로 예수님은 참 나에게 좋으신 분이시다 라는 것들을 말씀하며 증거하는, 그래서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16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은 가장 좋으신 분이시고 가장 최고의 분이신 것을 삶으로 입으로 손으로 써나가며 그것들을 나누며 간증하는 여러분들의 삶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